치과를 옮겨서 신경치료를 할 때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예, 그 저희 치과에 소개로 오신 환자분이신데요. 다른 치과에서 신경치료를 받으시다가 우연찮게 이제 저희 치과에 이제 소개를 받고 내원하셨습니다. 예, 어, 이유는 그 다른 치과에서 음, 오른쪽 끝에서 세 번째 이, 그러니까 두 번째, 어, 두 번째 작은 어금니죠. 이게 오른쪽, 이거 오른쪽 위쪽이고 오른쪽 끝에서 세 번째 작은 어금니입니다. 여기에 신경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로 어, 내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를 저희가 진행했고요. 어, 이렇게 다른 치과에서 신경치료를 이제 옮겨서 하게 되면은 이제 처음부터 다시 이제 신경치료를 하신다고 이제 어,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과정을 거치셨어도 이제 그 다른 치과 옮기게 되면은 어, 근관장 길이라든지 그 치아 뿌리라든지 치아 내부에 있는 그 신경관 개수를 다 저희가 다시 일일이 다시 확인해야 되고, 또 이제 신경 각각 신경관의 그런 이제 길이 그것도 이제 저희가 다시 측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경관 내에 있는 그 기타 이물질들이 없나, 감염된 잔존 그런 치수, 신경 조직들이 있지 않나 저희가 이제 꼼꼼히 다시 확인해보고, 내부를 저희가 다시 이제 그 이물질을 다 긁어내고 세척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내부에 약제를 넣고 조금 이제 기다려서 이제 경과가 나쁘지 않으면 그때 이제 저희가 신경치료를 저희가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신경치료 과정이랑 이제 동일합니다. 예, 다만 그 치아의 내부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고 어느 정도 이제 다른 치과에서 받, 받고 오셨기 때문에 내부가 어느 정도 정리된 상태이긴 하지만, 장기적인 치아 예후를 위해서는 이제 저희도 이제 전혀 신경치료가 되지 않았다는 판단하에, 가정하에 해야 좀 더 깔끔하게 신경치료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신경치료를 도중에 내원하시긴 하셨는데 다시 저희가 깔끔하게 내부를 청소하고, 청소하고 이제 근관장을 측정하는 과정이거든요. 이렇게 신경관 길이를 측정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게 근관장이라고 하거든요. 각각의 그 신경관 길이를 이제 측정하고 어, 내부에 있는 그 이물질들을 저희가 다 긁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최종적으로 이제 충전재를 넣고 시작해서 어, 적합성을 확인한 다음에 신경치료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어금니이기 때문에 누차 말씀드리지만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머리 부분이 작기 때문에 머리 부분 보강을 위해서 신경관 내부에 그 포스트 기둥을 이제 하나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을 떠서 그 크라운이라는 그런 보철물을 끼우게 되면은 최종적인 신경치료가 마무리됩니다. 신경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 머리 부분까지 완전히 밀봉해야 어, 재감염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신경관 내부로 감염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런 감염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어, 이 내부에 이제 어, 다 하고, 하고 나서 보철 치료를 이제 완전히 치아를 싸줘서 밀봉해줘야 어, 그래야 이제 세균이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관을 침투하지 않게 됩니다. 이로써 이제 신경치료가 마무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치과로 옮겨서 신경치료를 하시게 되면은 꼭 이제 그 신경치료가 여러 번 오고 좀 번거로운 과정이신 거 이제 흔히 잘들 들어서 아실 겁니다. 그런 과정을 처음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신다고 이제 생각하고 치료에 임하시는 게 좀, 예, 마음에, 어, 좀 이제 준비가, 일종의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을까 이제 싶습니다. 예, 오늘은 치과를 옮겨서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어떻게 진행하는지 여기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